서울 마포구 작은 빌라 삼 층 김숙자 여사의 집안은 언제나 정갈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삼 년, 혼자 사는 공간이지만 그녀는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킨 뒤 거실 소파의 쿠션을 가지런히 정리하곤 했습니다. 오늘도 그녀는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오늘은 지은이가 올까, 안 올까. 요즘 애들이 바쁘니까 그러려니 해야지. 그녀의 목소리에는 기대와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칠십오 세의 나이에도 김숙자 여사는 스스로를 돌보는데 익숙해졌고 외로움마저 일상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불안이었습니다. 노후에 대한, 돈에 대한, 그리고 자식들에게 짐이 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불안이 그녀의 마음 한 구석을 늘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김숙자 여사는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그녀가 선택한 것이 바로 역모기지론, 즉 주택연금이었습니다. 이 년 전 여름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은행 창구에 앉아 두꺼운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은행 직원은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르신, 이 상품은 집을 담보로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으시는 겁니다. 평생 사시다가 돌아가시면 은행이 집을 가져가는 거고요. 걱정 마세요. 정부에서 보증하는 상품이니까 안전합니다. 김숙자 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약서를 받아들었지만 솔직히 그 안에 빼곡하게 적힌 법률 용어들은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매달 통장에 찍히는 백십만 원이라는 숫자가 그녀에게는 안도감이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녀는 계약서 원본을 두꺼운 서류철에 넣어 안방 옷장 깊숙한 곳에 보관했고 그 후로 다시 꺼내본 적이 없었습니다. 김숙자 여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아들은 일찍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의 아내 이지은만이 시어머니를 챙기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일주일에 한두 번씩 시어머니를 찾아와 반찬을 챙겨주고 병원 예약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하고 꼼꼼한 성격이었지만 시어머니 앞에서는 늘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김숙자 여사는 며느리가 올 때마다 마음이 놓였습니다. 지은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저 애가 없었으면 나 혼자 어떻게 살았을까. 하지만 작은 아들 강준영은 달랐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자주 찾지 않았고 전화도 뜸했습니다. 어쩌다 한 번씩 얼굴을 비출 때면 항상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잠깐 들렀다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강준영은 마흔두 살의 자산관리사였습니다. 명함에는 브이아이피 자산관리 컨설턴트라는 그럴듯한 직함이 적혀 있었지만 실상은 고객들의 돈을 모아 고위험 투자에 몰아넣고 수수료를 챙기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자신만만했고 돈이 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의 삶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추천한 해외 부동산 펀드가 폭락하면서 고객 여러 명이 거액의 손실을 입었고 그들은 준영에게 원금 회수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준영은 처음에는 자신 있게 곧 회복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그의 계좌에는 빚만 쌓여갔습니다. 그는 밤마다 술을 마시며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았고 채권자들의 독촉 문자가 쉴 새 없이 울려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준영은 어머니 집을 찾았습니다. 그는 평소와 달리 밝은 표정으로 현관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김숙자 여사는 깜짝 놀라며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 준영아, 무슨 일이야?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왔니? 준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어머니 얼굴 보고 싶어서요. 요즘 일이 너무 바빴는데 오늘은 시간이 좀 나서요. 그는 거실 소파에 앉아 어머니가 내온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계속해서 방 안을 훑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부엌으로 들어가자 재빨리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안방 옷장 깊숙한 곳, 그는 두꺼운 서류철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어머니의 역모기지론 계약서가 고스란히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준영은 재빨리 계약서를 꺼내 펼쳤습니다. 그는 첫 장부터 빠르게 넘기며 내용을 훑어보았습니다. 대출 금액, 연금 지급액, 이자율.
그의 눈은 점점 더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 작은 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특약사항이라는 제목의 페이지에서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는 그 내용을 천천히 읽기 시작했고 입가에 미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특약 사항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본 계약의 채무자가 부부일 경우 부부 중 한 명이 사망하고 잔존 배우자에게 치매, 중증 질환 등 심각한 건강 이상이 발생하여 계약 이행 능력이 상실되었다고 판단될 경우 은행은 연금 지급을 일시 정지하고 대출 원금 회수 절차를 개시할 수 있다. 준영은 이 문장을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빠르게 계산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혼자시니까. 만약 어머니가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은행이 집을 회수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나한테 기회가 생기는 거 아닌가. 그는 계약서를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다가 한 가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약 사항 페이지 하단에는 작은 글씨로 추가 조항이 적혀 있었습니다. 본 특약의 효력 발생 최소 삼 개월 전 은행은 채무자의 모든 법정 상속인에게 서면 또는 전자우편으로 사전 통보할 의무를 지닌다. 준영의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이 조항은 그의 계획에 걸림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조항만 없으면 어머니가 혼란스러워하실 때 내가 집을 빨리 정리하도록 설득할 수 있을 텐데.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심했습니다. 그는 특약 사항 페이지의 하단 부분, 바로 그 사전 통보 의무 조항이 적힌 부분을 손으로 천천히 찍기 시작했습니다. 종이가 찢어지는 소리가 조용한 안방에 작게 울렸습니다. 준영아, 뭐하니? 갑자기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준영은 재빨리 찢어진 종이 조각을 주머니에 집어넣고 계약서를 서류철에 도로 넣었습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옷장 문을 닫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아, 어머니. 화장실 좀 다녀왔어요. 김숙자 여사는 의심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배고프지? 저녁 먹고 가거라. 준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저 약속이 있어서 이만 가봐야 해요.
다음에 또 올게요. 그는 서둘러 현관문을 나섰고 어머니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요즘 애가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네. 준영이 떠난 후 집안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김숙자 여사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켰지만 화면 속 내용은 하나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아들의 방문이 반가웠지만 동시에 뭔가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느낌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보다. 준영이가 잘 있으면 됐지, 뭐. 그녀는 텔레비전 볼륨을 조금 높이고 눈을 감았습니다. 준영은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주머니 속 찢어진 종이 조각을 만지작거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복잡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이게 정말 옳은 일인가? 하지만 곧 그는 고개를 저으며 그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아니야, 어차피 어머니는 혼자 사실 수 없어. 나중에는 결국 요양원에 가셔야 할 거고, 그럼 이 집은 어떻게든 정리해야 해. 내가 미리 준비하는 게 오히려 어머니를 위한 일이야. 그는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은 계속해서 떨리고 있었고, 그 떨림은 쉽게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김숙자 여사는 정기 검진을 위해 동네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최근 들어 자꾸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리고 약속 시간을 헷갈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의사는 간단한 인지 검사를 진행한 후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경미한 치매 초기 증상이 보입니다. 아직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으시겠지만 앞으로 관리가 필요합니다. 약을 처방해 드릴 테니 꾸준히 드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김숙자 여사는 그 말을 듣고 멍해졌습니다. 치매라니. 나한테 치매가. 그녀는 병원을 나오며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소파에 주저앉아 한참 동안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역모기지론 계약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치매에 걸리면 연금은 어떻게 되는 거지? 혹시 끊기는 건 아니겠지? 그녀는 불안한 마음에 안바 옷장을 열고 서류철을 꺼냈습니다. 두꺼운 계약서를 펼치며 그녀는 작은 글씨들을 하나하나 읽으려 애썼지만 법률 용어들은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장 특약 사항 페이지를 펼쳤고 그곳에서 찢어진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왜 여기가 찢어져 있지? 그녀는 당황했지만 곧 자신이 실수로 찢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요즘 정신이 없어서 그랬나 보다. 그날 밤 김숙자 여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그녀는 자신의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만약 내가 정말 치매가 심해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지은이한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준영이는, 준영이는 나를 챙겨줄 수 있을까? 불안은 그녀의 마음을 점점 더 깊이 파고들었고 그녀는 눈을 감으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제발 아무 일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그녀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준영은 이미 다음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진단 기록을 확인하기 위해 병원에 전화를 걸었고 치매 초기 진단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어머니가 불안해하실 때 내가 나서서 모든 걸 정리하면 돼. 그는 찢어진 계약서 조각을 꺼내 불에 태워버렸고 그 재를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증거는 사라졌고 그의 계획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참이었습니다. 며느리 이지혜는 아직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녀는 다음 주 시어머니를 찾아뵐 생각에 반찬 재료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는 시어머니의 불안한 목소리를 듣게 될 것이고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김숙자 여사의 평온했던 노후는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 균열의 중심에는 찢겨진 계약서 한 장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